예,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어, 음향 이론을 이전에는 이제 책에 있는 내용을 그냥 설명만 해드렸는데, 어, 사실은 이제 설명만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것들을 실제적으로 실험을 했을 때 어떤 현상이 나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번부터는 어, 음향에 대한 이론을 실제로 한번 실험을 해보고 나타나는 현상을 분석을 하는 거를 어, 주제를 잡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 저희가 할 거는 소리의 속도입니다. 사실은 음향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소리의 그 원론적인 속도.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거는 이제 소리는 약 삼백사십 미터라고 알고 있는데 일 초에 삼백사십 미터를 날아간다는 거죠. 이걸 구하는 공식은 삼백삼십일 점 오 플러스 영 점 육 티입니다. 예, 여기 T는 온도죠. 그래서 온도가 약 십오 도였을 때 구니까 삼백사십 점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온도가 십오 도 정도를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을 하고 약 삼백사십 미터 정도 날아간다. 음, 그래서 이제 요거에 관련된 실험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 겨울에는 그 시도를 못했는데 예를 들어서 한다 그러면 똑같은 상황 속에서 똑같은 거리를 잡고 가장 더운 날, 뭐 영상 삼십오 도, 아 더울 것 같은데 삼십오 도에 그 소리를 측정해 가지고 시간을 한번 재보고, 그 다음에 영하 한 십 도, 예, 영하 십 도 정도에 한번 소리를 똑같은 소리를 재보면 아마 이제 그 소리의 이제 차이가 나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그게 이제 온도에 따라서 소리가 바뀐다는 것들을 어, 실험할 수가 있고요. 어, 이런 여러 가지 실험 주제들이 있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말씀을 드리면, 그 가끔 가다가 습도 관련된 게 이야기인데, 이게 비 오는 날이랑 화창한 날이랑 속도가 약간 틀려지긴 합니다. 그래서 그 제가 여러 가지 공식들이나 이제 이런 그 논문들을 봤을 때, 어, 습도도 분명히 속도에 영향을 미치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공식은 습도가 제로 영인 상태에 대한 공식이기 때문에 습도에 따라 약간 바뀔 수는 있긴 한데, 그거를 이제 굳이 이제 책이나 이런 데서 이제 습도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습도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어, 몇 미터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습도가 영과 백의 차이가 그 몇 미터, 이, 삼 미터 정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 영향을 안 미치다 보니까 습도로 인하여 계산하는 것이 그렇게 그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결과를 안 나타낸다는 약간 좀 그런 주장 때문에 습도에 대해서는 굳이 크게 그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어쨌건 영향을 미치긴 한다. 하지만 그 영향의 폭이 좀 미비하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 뭐 진짜 나는 정밀한 걸 측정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습도까지 계산을 하실 수가 있는 공식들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현재의 그냥 일상생활에서는 습도는 거의 그냥 온도에 비해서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린 결론 중에 하나는 이 소리의 속도 차이를 실제적으로 느껴보는 거를 이제 실험을 했습니다. 초기 가설은 그래요. 스피커 두 개를 놓고 저희가 측정용 마이크를 설치를 한 다음에 노트북을 통해서 녹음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앰프로는 그 소리를 내는 거죠. 예, 그래서 일 차적으로 소리를 냈을 때 녹음을 하게 되면 파형이 아마 예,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파형이 나올 거고, 만약에 두 번째 실험에서 이 스피커를 뒤로 몰아서 하나의 스피커를 한 다음에 소리를 내면은 전기는 거의 빛의 속도에 가깝, 가깝기 때문에 동시에 소리가 출발해서 녹음할 때는 이렇게 두 개의 굴곡이 나오지 않을까가 어, 저희의 이제 예상이었어요. 예. 이 실험이라는 게 재밌는 게 가설과 실제 실험을 하고 나타나는 결과를 분석을 하다 보면은 어, 굉장히 새로운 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이거를 팔십오 미터 정도 띄우는 거를 계획을 세웠는데, 실질적으로 이걸 야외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아무도 없는 곳에서 작업하기 힘들어서 저희 그 앞에 있는 광장에서 녹음을 했, 그 실험을 했는데, 주위의 자동차 소음이나 이제 여러 소음 때문에 팔십오 미터까지 넘어가면 소리는 들리는데, 어, 이 마이크로 흡음했을 때 다른 자동차 소리랑 구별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laughs> 개인적으로는 진짜 막 한 백 미터 넘는 무향실이라는 게 있으면 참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찌됐건 팔십오 미터는 저희가 그 저희가 가지고 있는 현재 장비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두 번째는 사십 미터 정도, 예, 약 사십 미터 정도의 거리를 두고 측정을 했습니다. 예. 결과론적으로 나오면은 이따가 이 영상 뒤에 실험 영상을 같이 이제 보여드릴 텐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파형은, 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제 어, 소리를 이제 그 약간 귀 기울여 들어보시면 소리가 처음에는 이제 같은 공간에 있을 때는 딱 소리가 났다면은 두 번째에서는 이제 따닥 이런 소리가 났던 거죠. 예. 사실 여기서 이제 이 결과가 끝난 다음에 이제 그, 그 후에 이제 다른 감독님들과 이제 이야기를 했을 때, 음, 아, 일단 이 얘기 먼저 할게요. 결과론적으로 이제 소리가 이렇게 나왔는데, 첫 번째 소리는 정확하게 이제 명료도 있게 나왔는데 두 번째 소리가 약간 뭉개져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뭉개지는 원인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보면은 일단 이거죠.
어, 뭉개지는 원인은 기본적으로 이게 멀리 있다 보니 가까이 있는 것은 바로 직접음이 이제 마이크로 들어오기 때문에 상관이 없었는데, 약간 멀리 있다 보니까 직접음과 초기 반사음의 차이 때문에 약간 요 시간 delay가 생겨가지고 살짝 그 길어졌어요. 파형이 살짝 길어지면서 또 하나는 초기 반사음들이 컴필터링이 생기면서 어 약간 소리가 뭉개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거기에 이제 그 관련된 이론들을 좀 논문들을 찾아보니까 이런 현상이 있었을 때 거리가 멀게 되면은 이런 여러 것 때문에 명료도가 떨어진다라는 그 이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 어, 실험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저도 실험을 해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초기에는 저희는 소리의 속도, 소리의 속도가 삼백사십 미터라는 거, 그 일 초 삼백사십 미터 나가기 때문에 두 개의 거리차를 두면은 아마 여기 뭐 영 점 이오 초 정도가 약간 틈이 있, 뭐냐 차이가 있을 거다라는 가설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저희가 얻은 결과는 이거 플러스 소리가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음향 그 이론책들 보면은 초기 반사음을 왜 음향책에서 중요하게 다루는가, 사실 초기 반사음에 관련된 얘기들을 많이 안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초기 반사음이나 이 컴필터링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게 크게 넘어갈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로 해서 멀리서 들렸을 때, 그러니까 사십 미터 이상 들렸을 때 소리 명료도가 떨어지는 원인이 여기에 있다는 거죠. 가까이 있을 때는 소리 명료도가 좋은데, 가까이 저희가 그 홈 오디오처럼 해가지고 모니터 스피커 바로 앞에 들을 때는 소리가 좋았는데, 어, 왜 공연장 저쪽에 멀리 있는 스피커에 소리 들었을 때는 소리가 이렇게 좀 뭉, 좀 뭉개지는 소리가 나지? 라고 한다면 그 원인이 바로 직접음 다음에 나오는 초기 반사음들이 컴필터링을 생-, 일으키기 때문에 소리가 약간 뭉개진 현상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제 이거에 관련돼서 이제 다른 감독님들 보니까 이제 음향 측정하고 이제 그 공간 음향을 할 때 이런 게 있더라고요. 공간 음향을 할 때 그 반사음에 따라 특정 주파수가 왜곡되거나 초기 반사음이 생겨가지고 소리가 뭉개지는 지역들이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벽면을 이제 흡음, 저희가 흡음재를 쓰는 이유, 흡음재를 쓰는 이유가 초기 반사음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요런 것들이 서로 연계되는 현상들을 어, 이번 실험을 통해서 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측정하시는 거나 건축 음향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자문을 구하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실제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나 이런 화이트 노이즈나 핑크 노이즈를 쏴서 그 공간에 초기 반사음이 나는 곳들이 확인되고, 확인하고, 확인하면은 그 반사음이 일어나지 않게 그 벽면에 흡음재 같은 걸 설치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건축 음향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저희는 이걸 통해 가지고 초기 반사음, 반사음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했고요. 초기 반사음으로 인해서 comb filtering이 생기는 거. 그래서 소리가 약간 뭉개지면서 이 시간이 약간 좀 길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는 거. 그래서 어, 좋은 스피커랑 안 좋은 스피커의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저희가 line array나 이런 것 좀 직진성을 가져야 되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이런 거죠. 소리를 좀 더 선명하게 내보내기 위해서. 아무래도 거리가 멀다 보면 이런 초기 반사음 때문에 소리가 뭉개지기 때문에 그거를 반사하기 위해서 초기 반사음을 최대한 줄이고 직진성을 가진 소리를 만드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어, 결론이 도달, 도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이런 실험을 통해 가지고 저희는 이런 결과들을 어, 도출해냈다라는 정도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실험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 실험은 아까도 이야기를 했듯이 소리의 속도를 실제적으로 체험을 하는 겁니다. 어, 어떤 거냐면 현재 연결된 거는 어, 잠깐 왼쪽을 보시면 예, 스피커가 있습니다. 스피커가 두 개가 있고 앞에 마이크가 있죠. 그래서 어떤 거냐면 소리가 만약 거리에 따라서 소리의 차가 생긴다 라는 것들이 이제 저희가 이제 배우긴 했는데, 그걸 보면은 처음에 같은 위치에서 녹음할 때는 아마 동일하게 녹음이 되겠지만 하나를 굉장히 멀리 두고, 지금 제 생각으로는 저쪽까지 하려고 하는데요. 저쪽 끝까지 해서 하나를 스피커 연결하게 되면 그 스피커 간의 거리차 때문에 저희 비품 같은 거 있잖아요. 삐 이런 소리를 녹음하게 되면 녹음되는 것들을 보면 띠딕 이런 식으로 녹음이 되겠죠. 예, 그것들을 실제로 할 거고요. 어, 사용한 장비는 기본적으로 여기 앞에 있는 조그마한 아날로그 믹서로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그 노트, 그 첫 번째 번의 노트북에서 신호가 들어와서 아날로그 믹서를 통해 가지고 저 스피커로 나가고요. 저 뒤쪽에 있는 그 검은색 노트북에서는 지금 플로 팔 그 디지털 그 소형 믹서를 쓰고 있는데, 그 컨덴서 마이크, 컨덴서 마이크랑 연결된 걸 연결해 가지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소리를 내면서 그걸 녹음을 해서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띡 하는 소리가 동일하게 난 것들을 확인할 거고요. 두 번째는 스피커를 저 멀리 이동을 한 다음에 소리 나는 거를 테스트를 할 예정입니다. 예, 지금부터 녹음을 하겠습니다. 녹음을 했을 때는 비품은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신호가 나갈 거고요. 이렇게 녹음을 시작하게 되면, 예, 보시죠? 예, 지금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신호음이 생성이 됐고요. 약간 확대를 하더라도 예, 요렇게 신호음이 하나로 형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피커를 굉장히 하나를 뒤로 미룬 다음에 다시 한번 동일하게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두 번째 상황입니다. 저기 보시면 저 멀리 중앙 정도에 이제 스피커가 하나 보이시죠? 원래 저희 계획은 저거보다 좀 더 멀리 한 팔십오 미터가 사실 목표였는데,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현재 저기 컨덴서 마이크로 이제 측정용 마이크 측정을 하고 있는데 여기가 야외다 보니까 어, 주변 바람 소리랑 이런 것들 때문에 측정용 마이크에 한계가 있어가지고 약간 좀 소리가 뭉개지는 것 때문에 더 멀리 하게 되면은 소리가 이제 어, 지금 저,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장비로는 약간 구분하기가 힘들어 가지고 팔십오 미터에서 약간 절반 정도, 약 한 사십 미터 정도로 약간 줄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확인은 됐고요. 다시 한번 녹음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잠시만요. 녹음을 해볼게요. 예, 예, 다시 한번요. 예, 보이시면은 좀 제가 확대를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음이랑 두 번째 음의 약간의 차이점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고요. 이게 두 번째 소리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들을 때도 띠딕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여기서 이제 스피커 성능이 좀 더 좋고 거리가 좀 더 멀게 되면은 이 간격은 좀 더 넓어질 수 있겠죠. 한마디로 소리는, 어, 일 초에 삼백사십 미터 날아가고 이 거리 때문에 이 띠딕거리는 것처럼 그 시간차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공연할 때 그 스피커가 이제 두 개 이상이 됐을 때 이 정도 거리만 되더라도 소리가 약간 돌린 노래처럼 약간 좀 뭉개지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뒤에 있는 스피커에 delay를 설치를 해서 소리를 맞춰주는 게 필요합니다.